안녕하세요, 오제이입니다. 지난 시간에 고프로 히어로 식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 고프로 히어로 식스에 사용할 만한 액세서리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또 고프로 히어로 식스가 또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또 액세서리까지 또 정품으로 구매하기에 부담이 좀 가서 액세서리를 저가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몇 가지를 구매해 봤습니다. 어, 먼저 음, 엠피쓰리라고 좀 되어 있는 이, 부, 이 제품은 고프로에서 많이 쓰시는 그 미니 삼각대 쇼티 이 제품을 그대로 아마 복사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쇼티 제품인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이렇게 쇼티랑 똑같아요. 쇼티랑 이렇게, 이렇게 삼 단봉이 되고요. 이렇게 미니 삼각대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지금 이 맨프로토하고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맨프로토가 튼튼합니다. 튼튼하고 여러가지 안정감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감도 더 좋은 편인데 또 조금 무거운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액션캠이 작고 가볍다 보니까 요렇게 뭐 사용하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먼저 한번 네, 꽂아 보겠습니다. 쇼티, 예. 알리바바 쇼티에 짝, 짝퉁 쇼티, 예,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그냥 들고 다닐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삼 단으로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놓으실 수 있습니다. 아마, 예, 그래서 뭐 제가 봐도 가볍고 작고 뭐 셀카봉처럼 쓸 수도 있고 또 높이 조정도 되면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도 되기 때문에 아마 저도 아마 이 쇼티를 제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쇼티, 예, 짭 쇼티, 알리바바 쇼티를 아마 제일 많이 사용할 것 같고요. 요 비계 얼마, 얼마더라? 아마 만 원 정도 했나? 뭐 그 정도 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네, 네, 구매를 한 알리바바의 쇼티, 알리바바 쇼티를 보여드렸고요. 또 별도로 한번 더 세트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요 패키지가 삼십 몇 불 주고 샀는데요. 브랜드는 뱀슨 브랜드이고요. 아, 요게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오우, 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오십팔 가지, 오십여덟 가지가 하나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오십여덟 가지의 어, 제품 여덟 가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그렇게 많은지는 몰랐습니다. 지금 이 요렇게 이만큼 있는 액세서리들을 다 준다, 뭐 이런 개념인데요. 이 가격 <laughs> 삼십 몇 불, 뭐 한 삼, 사만 원 돈으로 요걸 다 세트로 구매한다는 것. 케이스까지. 아우, 케이스 냄새에서 음, 별로, 별로지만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케이스니까. 음. 자, 케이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와, 대박. 자, 지금 케이스를 열어봤습니다. 한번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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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잘, 이렇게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서, 어, 이 부분들은 카메라 각도를 잠깐 조정하겠습니다. 어, 뱀슨의 고프로 히어로 식스 액세서리, 고프로 액세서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십팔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유, 케이스 냄새는 정말 안 좋습니다. 자, 미니 삼각대가 있습니다. 미니 삼각대. 어, 완성도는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자주 쓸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네, 고프로를 고정할 수 있는, 어, 미니 삼각대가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요 패키지를 조금, 음, 그 비용을 더 주고 했던 이유가 이렇게, 네, 이거 뭐 쓰리웨이 삼각대 뭐, 뭐라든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삼각대. 편리하기는 쇼티가 훨씬 편리한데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이게 제가 좀 손이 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어, 들고 다니기 거치하기가 이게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또 쓰는 이유가 보시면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예, 어, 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훨씬 유리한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제가 이 제품까지 포함해서 삼십 몇 불에 구매를 했거든요. 이 패키지를 이렇게, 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자, 좀 마감은 좀 떨어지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마감은 떨어지지만 좀 불안하지만, 네, 불안, 이렇게 이렇게 셀카봉으로 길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렇게 줄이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접, 접어서 접이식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예, 좀 눌러주면, 예, 이렇게 펴주면 이렇게 이 단으로 짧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이 쇼티에 있었던 이런 으슈, 음. 보시면 이게 정품, 어, 그 부분 똑같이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부-, 불안하긴 하지만 이렇게 삼각대로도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정품은 직접 본 적은 없는데 정품은 이거보다 훨씬 더 튼튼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건 또 조금 불안, <laughs> 불안합니다. 불안한데 그래도 이렇게 자주 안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네, 또 높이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 요거는 이거 이렇게 안 되겠네요. 이거 위험하네. 오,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실 제가 기존, 기존 액션 캠을 몇 개 가지고 있었어 가지고 나머지 액세서리들은 뭐 좀 중복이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한번, 어, 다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을 담을 수 있는 이렇게 비닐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고요. 아우, 어우, 냄새는, 음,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쇼티는 일단 잠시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액세서리들을 하나하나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쓰는, 예, 머리에 쓰는 이렇게 헤어밴드. 일 인칭 시점 촬영하실 때 많이 쓰는 거죠. 예, 헤어밴드. 그 다음에 체스트 밴드. 네, 가슴에 거치를 하실 수 있는 체스트 밴드도 있습니다. 체스트 밴드 있고요. 액티비티 하는 거 하실 때 이게 좋습니다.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이게 이 짧은 끈, 어, 찍찍이로 된 짧은 끈인데요. 이건 어디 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필요한 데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건 아마 손목, 손목 부분, 손목에 거치하는, 예, 손목 거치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마 양면 테이프로 보이는데요. 정확한, 양면 테이프로 보이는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네. 자, 부력 거치대, 이렇게 손잡이, 부력 손잡이. 이렇게 해서 물놀이 하실 때 이렇게 하면 고프로를 혹시 놓치더라도 고프로가 둥둥 뜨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제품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은, 어, 제가 예전에도 액션캠 쓸 때 이런 걸 좀 많이 썼었는데, 가방 같은데, 가방 끈 같은데, 백팩 끈 같은데 딱 메고 액션캠을 하면 자연스럽게 가슴 쪽에 딱 해서 액션캠을 가지고 뭐 산행을 가실 때나 여행 가실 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밑, 밑부분이 이렇게 커브가 된, 약간 이렇게 커브, 커브가 된 거랑 이렇게 플랫한 부분이 있는데요. 플랫한 부분들은 그냥 그야말로 이렇게 바닥에 하거나 뭐 이렇게 거치를 하는 부분이고, 이렇게 플-, 약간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이렇게 들어간 부분들은 어, 음, 모자 같은 것, 뭐 인라인이나 자전거 같은 거 타실 때, 사이클 타실 때 이렇게 그 위에 라운드 되는 부분들에 딱 거치하실 수 있도록 하는 부분입니다. 그게, 어, 각각 두 개씩 들어있네요. 두 개씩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이클 자전거 타시는 분들 자전거 앞에다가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이렇게 거치대고요. 음, 그 다음에 연결할 수 있는 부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들을 뭐 또 각각 쌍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 차, 차 같은데 흡착식으로 해가지고 대시보드 같은데 앞에 그 운전대 앞이나 또는 뭐 그 뭐죠? 앞에 본네트, 본넷 위에다가, 어, 해서 차 같은 데다 해서 달릴 수 있게, 달릴 때 좀 스피, 그 도로나 스피드감 느낄 수 있게 하는 부분인데, 지금 여기 보고 제가 보기엔 이 얘기는 흡착력이 조금 약해 보이네요. 예, 기분 탓일지 모르겠지만 흡착력이 조금 약해 보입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들은 네, 아까 그 거치대 했을 때 헬멧 같은데 거치대 했을 때 그 위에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고프로 액션캠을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여기 지금 이만큼 오십여덟 개라는 게 아마 이런 게 다 포함인 것 같은데, 어, 예, 쓰리엠의 예, 이렇게 테이프, 쓰리엠 테이프들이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들어 있습니다. 열 개 정도가 들어 있고요. 에, 이거는 뭐지? 물에 뜨는 그건가? 물에 뜨는 부력인가요? 이렇게 지금 스펀지 같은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네, 쓰리엠 테이프로 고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달려 있고, 이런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거치하는 부분들, 일단 이런 부분들이 안 써질 것 같은데 다 써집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카메라 같은 거, 셀카봉 같은 거 하실 때 사분의 일 인치, 사분의 일 인치 연결하실 때 되는 부분들이죠. 그런 부분들 할 때 요걸 한번 해놓, 해놓으면 바로 거치를 할 수 있죠, 액션캠이랑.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어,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많이 쓰이진 않지만 가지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것들. 예, 손목 마운트. 예. 이렇게. 네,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네, 이 액션캠을 뭐 세로로 거치를 할 수도 있지만, 액션캠을 세로로 거치할 수도 있지만 스마트폰 음, 거치할 수 있는 겁니다. 요런 이런 삼각대 쪽에 아까 그 부분들 연결을 하, 하면 또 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셀카봉하고 연결해서 또 쓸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또 뭐 나사가 하나 더 있고요. 이거는 음, 모르겠습니다. 어, 이, 요, 지금 이 부품들은 거의, 지금 거의 대부분 다 가지고 있는데, 요거를 한 박스를 더 샀던 이유는 이 케이스 때문입니다. 케이스. 뭐, 뭐 사실 뭐 고프로가 탄탄하게 만들어졌지만 그래도 혹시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 케이스 때문에 했다는 게 제일 크죠. 그리고 낱개로 사더라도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낱개로 뭐 케이스만 사고 이런 삼 단봉만 사고 뭐 이렇게 해도 별 차이가 안 나서 그냥 조금 돈 더 주고 패키지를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오십팔 가지가 하나의 패키지로 들어있다는 뱀슨의 고프로 호환 액세서리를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